네, 제일 회 진안고원 마이산 김치축제, 이번에는 총각김치 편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네. 음.
와, 총각김치.
총각김치.
총각김치 뭐가 그리 좋다고. 네, 노래도 있는 총각김치, 그죠? 시큼한 총각김치. 네, 공장장님, 제가 지금 이게 마이산 총각김치라고 준비가 됐잖아요.
네, 네, 네.
음, 정말 총각김치네요. 그죠? 총각이 왜 총각인지 아시죠? 얘가 왜 총각인지. 네, 총이 그 머리 총각이더라고요.
음.
그래서 얘 갖다가 여기다 이렇게 붙이면 옛날 총각들 한 것처럼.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무 이름이 총각이에요. 이게 표준말이고, 음, 일본에는 그 총각이라는 게 일본 말로 완전히 자리 잡을 정도로 이게 아주 우리나라에 대표하는 김치인데, 이것도 마이산 김치에서 생산을 하셔요.
네, 당연히 마이산 김치에서 하고 있죠.
네, 정말 이 진짜 총각김치를 진짜 총각처럼 보이는 게 제가 첫눈에 왜인가 했더니, 아, 다른 데서 보았던 또 제가 담는 김치, 총각김치하고도 다른 점이 있네요.
네. 음.
일단 형태에서.
네.
그죠? 설명 좀 해주시겠어요?
원료가 네.
<laughs>
<laughs> 원료가 이렇게 그 보통 어, 공장에서 생산되는 김치, 그 총각김치는 이렇게 무를 커트하고 잎은 별도로 해서 같이 어우러서 담나요.
네네. 다 잘라고 이것도 자르고 다 잘라진 상태로.
네. 네, 잘, 잘라진 상태에서 저희처럼 원물 이 자체로 총각김치를 담기에는 원물이 굉장히 비쌉니다.
네네. 네네. 그렇죠.
그런데 예.
이게 다 손질을 해야지 되니까.
네, 예. 그래도 저희는 이걸 고집하고 있어요.
어.
이렇게 쑥, 음, 음.
자, 이거 이제 제가 김치 교육을 하거나 강의할 때 강조하는 게 총각김치의 첫 번째 단계는 항상 손질할 때 따주고 뭐 이런 거잖아요.
음, 네네네.
이게, 이게 다 품이라고 하잖아요.
그요. 아, 음, 음.
인건비. 그래서 얘는 굉장히 비쌀 수밖에 없는 원물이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예, 예.
맞나요?
예, 맞아요. 이게 다 하나하나 손으로 다 해야 되는 거니까. 예, 보통 그게 너무 어려우니까 잘라버리잖아요.
네. 잘라가지고 그냥 끊어서.
자르고 다 이렇게 음, 음, 다른 방법을 하는데 저희는 이걸 고집하고 있어요.
음. 아.
이래서 음, 네, 예, 예,
정말 총각무스럽게 손질하셔서 아주 잘 절여졌어요. 네. 제가 이 총각무, 무하고 청하고 있는, 예, 총각무 김치 담기가 참 쉽지 않아요. 사실은 절임이. 뭐, 아까 이제 저, 어, 앞에서 절이는 소금이라든가 이런 거 말씀해 주셨는데 역시 같은 방법이겠죠.
예. 네, 같은 방법으로.
네.
예.
그러면 총각김치는 계절성 김치인가요? 아니면 일 년 내인가요?
일 년 내내 남아요.
일 년 내 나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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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렇구나.
지금 이거는 진안고원에서 생산된 무예요.
음.
<laughs> 어, 계절적으로 어, 생산하는 쪽으로 좀 움직이는 부분이 있는데 일 년 내 생산하고 있어요.
아, 해서 네네. 일 년 내 생산이 가능한 총각김치.
네. 예. 예. 예.
야, 진짜 무 좋아하시는 분들 총각무김치 노래 있잖아요. 그 뭐 새큼한 총각김치 뭐가 좋다고 그런 그 정도의 우리 어, 한국인의 정서에 들어와 있는 총각김치인데요. 아주 잘 절여져 있어요. 이렇게 아주 연하게 절여져 있는데 공장장님, 제가 이 절여진 총각무하고 완성된 김치를 보고 나서 참 맛있게 양념 배합 비율이 좋겠구나라고 생각한 게 뭔지 아세요?
뭘까요?
공장장님 관리하시지만 그거 잘 모르실 거예요.
<laughs>
<laughs> 제가 그 앞에서 묵은, 묵힌 김치 설명할 적에 말씀드렸어요. 양념과 어, 절임 채소가 만나면 어떻게 된다? 또 물이 나온다 그래요.
네, 맞아요.
다시 절여지거든요. 그 얘도 지금 김치가 또 절여져서 여기에는 없는, 자 보세요.
예. 예, 담아진. 음.
카메라 보이시나요?
예.
물 없죠? 절여지면은 물 없이 잘 탈수를 해줘야 돼요. 절여서 씻고 물 빼줘야 되는데 지금 김치는 이렇게 국물이 나와 있어요. 보이세요? 카메라 잡혀요? 네. 이게 양념 배합 비율이 적당하게 잘 돼 있을 때 국물도 적당하게 나오고 잎이 이 무청이 질겨지지 않게 맛이 드는 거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이 상태를 보고 아, 배합 비율이 참 좋구나.
예.
자랑 좀 해주세요.
정말 이걸, 이걸 제대로 숙성, 음, 산소가 들어가지 않도록 밀폐 딱 시켜서 숙성해서 드시면 정말 <laughs> 맛있어요.
음. 네, 맞아요.
아삭아삭. 예.
무김치는 좀 익어야 더 맛있죠?
예, 시원하니. 예.
생것도 좋은데 자, 한번 먹어봐도 되죠?
네, 드셔보세요.
네.
네. 예.
음, 아직 익지 않았는데도 그 총각무의 향이 있어요. 음, 음, 아삭아삭합니다. 익으면 또 막 정말 금상첨화로 기가 막히겠는데, 아니 딱 봤을 때 이 김치 국물과 음, 얘네들의 배합에서 정말 저는 그거를 느낄 수가 있어요.
네, 네. 예.
국물이 너무 많아도 안 되고 너무 적어도 안 되고요.
네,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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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포장이 제가 김치를 담아서 김치를 먹게 됐을 때 이런 무김치는 오래 안 먹어요.
음,
어느 정도 배추김치처럼 길게 먹는 것보다는 얘는 맛있게 먹고 어느 정도 지나면 이제 끝내줘야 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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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예, 그렇죠. 예.
그래서 집에서 총각김치 담아서 먹기가 쉽지가 않아요. 한 단을 담으면 좀 많고 요즘 식구가 워낙 적으니까. 그래서 정말 이렇게 맛있는 김치는 소포장하죠.
네, 예, 예. 오백 그램부터, 오백 그램부터 시작합니다. 예, 예.
오백 그램, 제가 오백 그램이면 얼마나 될까 한번 담아볼까요? 요 정, 요, 요 정도, 다섯 뿌리 정도 오백 그램 될까요? 네. 그죠? 이 정도 될 것 같아요.
딱 이 정도면은 어, 한 식구, 두 식구, 세 식구가 몇 끼니 네, 먹을 만큼이거든요. 이거를 집에서 이만큼 담기는 정말 쉽지가 않단 말이에요.
<laughs> 담기 어렵죠.
어려워요.
네네. 예, 예.
그래서 마이산 김치에게 제가 감사를 드리면서 정말 맛있는 김치를 만들고 계시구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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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음, 오백 그램, 일 킬로그램, 삼 킬로그램, 오 킬로그램, 십 킬로그램 원하는 대로 가져가실 수 있어요.
네. 아, 그럼 오백 그램, 일 킬로그램는 일반 가정용도 뭐 이렇게 드시고 단체 급식이나 가족 잔치 치르고 명절 때 뭐 딸이 왔어, 며느리가 왔어, 그럼 얘 너도 가지고 가라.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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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딱 그거 좋네요. 십 킬로그램 포장.
네.
아, 이거 정말 왜냐면 손질도 손질이지만 이 맛을 유지하는 기간이 배추김치와는 다르기 때문에, 그리고 보관하는 방법이 얘는 국물이 기-, 배추김치처럼 국물이 위로 완전히 올라오질 않아요.
음, 음.
세상 없어도 안 올라와요. 그래서 맛있는 기간이 지나면 맛이 변하거든요. 거의 대부분의 김치냉장고에서도 이렇게 군둥 골마지 피고 하는 게 무 종류인데, 그래서 이렇게 조금씩 사 먹을 수 있는 게, 구입할 수, 신청할 수 있는 게 참 감사한 역할을 해주시고 계시네요.
음. 네, 네, 네.
네, 정말 그것도 계절에 한정되지 않고 일 년 내에 나올 수 있다라는 게 너무 좋고, 네.
일 년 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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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원하시는 대로.
더군다나 요즘에 무가 처서 지나고 이 찬바람 불면 무가 맛있을 때거든요.
진짜 맛있죠.
그쵸?
달큰하지 않았어요?
네. 그래서 가을 무가 정말 맛있는 때라 우리 김치 축제에서 인기 있겠어요.
예. 예, 예, 예. 네.
네. 정말 기분 좋으시겠습니다.
네.
<laughs> 네, 오늘 우리가, 어, 진안고원 마이산 김치축제에서 총각김치 소개해드렸어요.
<laughs>
내년에는 현장에서, 어, 마이산김치 같이 할 수 있게 공장장님 열심히 총각김치 담아주실 거죠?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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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겠습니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총각김치 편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거 진짜 가을 무 맛이 나요. 음.